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 흥미로운 제목이죠. 진짜 저는 이거를 보고 충격과 동시에 좀 혼란스러웠어요. 놀랍기도 하고요.
A B C D 영알남.
첫 번째 만남, 첫 번째 만남에서의 잠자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댓글로 남겨주세요. 진짜 놀라운 게 first date에서 sexual intercourse를 하는 데 있어서 전혀 거리낌이 없다라는 게 영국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If they're too cocky and too touchy-feely on the first date, one hundred percent I know they just want a shag.
I'd probably have sex on a first date eighty percent of the time. It's quite high.
Her as an individual is more important than what go what goes with it.
영국이라는 나라는 대단히 보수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이 나왔다는 거. 근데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성진국이다, 성문화가 이렇게 개방되어 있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영국인들이 이걸 잘 하고 있는가를 물었을 때는 제가 봤을 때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첫 만남의 잠자리, 뭐 개방된 성문화 다 좋습니다. 더 중요한 건 올바른 피임이 되겠죠. 요새 영국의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영국 젊은이들의 절반이, 심지어 오십 퍼센트예요. 첫 데이트 시 잠자리에서 피임을 하지 않는다, 콘돔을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새 이게 대박 사회적 이슈예요. 왜 사용하지 않을까를 물었더니 느낌이 좋지 않다, 불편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불편하면 운전할 때 안전띠도 하지 말아야지, 신발도 신지 말아야지. 정말 놀라운 영국의 사회적 이슈이자 사회 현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우리 한국인의 입장에서도 영국인들을 뭐라 할 수도 없는 게 오이시디 국가 중 낙태율 일 위라는 오명을, 꼬리표를 달고 있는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교육 채널로서 이 성교육, sex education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바른 생각이라는 콘돔 브랜드인데요. 콘돔 키트 이런 것들을 공짜로 배포를 한다고 하길래 응모를 해봤더니 유튜브 각 나왔어. 드디어 콘돔이 왔습니다, 여러분. 피팅룸. 영국이나 한국이나 안전한 성생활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께 올바른 콘돔 사용법 그리고 다양한 콘돔의 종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 각을 잡고 있는데 드디어 교육 채널로서 역할을 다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와, 콘돔들이 하나의 키트 안에 너무 간편하게 있는 거잖아요. 우, 자, Original Fit. 기본에 충실한 풍부한 라텍스의 신축성과 부드러움을 제공합니다. 오, 이렇게 열면은 handy하게 쭉 뜯으면 아, 드디어 이렇게 나오네요. This video should be exposed to every British people who do not tend to use condom or who do not consider contraception. How do you use condom properly? Make sure the condom's ready to roll on the right way.
Alright. The rim should be on the outside, so it looks like a little hot. Right, important thing is here. Grab the penis, not hard. I would say grab the penis properly. It will unroll easily. Pinch the tip of condom here and place it on the head of your penis like this. Right? Unroll the condom down the shaft of the penis all the way to the base. Very easy. And have sex. This is how to use condom for novice sexer. 사용법 별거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제자리에서 쭉 당기면 이렇게 사용이 되는 거고요. 바른 생각에 이 콘돔 키트가 너무너무 좋은 게 약간 콘돔의 어벤져스 같아요. Extreme Air Fit, 초극세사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Perfect Fit. 이건 설명을 좀 보고 싶네요. 꼭지가 없어서 끝까지 딱 맞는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Slim Fit, 다양한 사이즈에 맞춰 취향에 맞춰서 나온 것 같기도 하고요. Large Fit, 그러니까 뭐 저같이 예를 들어서 이제 extra large를 입으시는 분들. Long Pleasure Fit. 이게 뭐지? 약간 이거는 좀 치트키 같은 느낌인데. 촉각 예민 감소 크림이 첨가된, 아, 이거는 저는 뭐 이런 거 사용해버리면은 밤새도록 일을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갖고. Dot Fit. Dot 하면 이렇게 점점점 이런 걸 dot이라고 하죠. 궁금하네요. Dot fit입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penis. 이거는 좀 현실적인 모델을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점점점점 뭔가 이렇게 안마도구 마냥 지압기 마냥. 저는 솔직히 이 비디오가 영국인들이 좀 봤으면 좋겠어요. 영국 여러분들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편의점만 가봐도 거의 뭐 수십 가지의 종류의 콘돔들이 막 있어요. 그렇게 좋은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잠자리를 갖는 젊은이들의 절반이 단순 불편하고 느낌이 좋지 않아서라는 이유로 콘돔을 사용하지 않는다? 영국까지 멀리 가실 필요 없이 우리는 하나의 키트로 콘돔계의 어벤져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handy하게 구성되어 있는 키트를 활용해서 영국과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사회 이슈가 될 수 있는 피임, 낙태 너무 안타깝잖아요. 줄이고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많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분명히 수준 높은 성생활을 영위하기 위해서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무려 이십만 명에게 이 키트를 무료로 배포하고 있다고 합니다. 영상의 더보기란에 보면 링크가 있으니까 거기에 들어가셔서 정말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타깝지만 영국인들은 신청할 수 없고요. Exclusively 바른생활 피팅룸 키트와 함께 수준 높은 성문화를 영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육 채널로서 또 사명 같은 게 있거든요. Sex education 정말 중요해요. 이건 부끄러운 게 아니라 우리가 당연히 알아야 되고 어떻게 보면 이 경제관념, 경제교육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영어 교육보다는 아니지만 어쨌든 섹스는 뭐, 예. 그리고 우리 모두는 다 잠재적 섹서 아니에요. 섹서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부끄러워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What's the trick? I wish I knew. I'm so done with thinking through all the things I could have been. And I know you wonder too. All it takes is that one look you do.
얼마나 얇길래 그러지? 어? 실오라기 하나 안 입은 그런 느낌이겠다.